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지금 지니언스 우리 오전부터 엄청난 상승 나오고 있는데, 자, 주말 사이에 해킹이 한 번 더 일어났냐? 자, 그건 아니고요. 지금 KT 그리고 롯데카드 해킹 사건 이후에 추가적으로 3일 전인 금요일 오후 8시경 우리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인 대전 본원에서 UPS 리튬 배터리 폭발로 화재가 발생했죠. 자, 이불로 인해서 정부 핵심 시스템 70여 개가 마비가 되었고, 공교롭게도 오늘부터 단체 무비자 입국 정책이 시행되는데, 자, 이러한 시기와 맞물리면서 현재 국가 1급 그리고 2급 시설이 멈춘 지금 무비자 입국 시행 시 중국의 산업 스파이와 간첩 등 침입이 더 용이하기 때문에 지금 이 사건을 단순 화재로만 볼 수 없는 국가 안보 보안의 치명적인 취약점이 여실히 드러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주가 지금 한 차례 엄청난 상승 일어나게 됐고요. 우리 지니언스의 경우 제가 LIVE 방송 진행하면서 중요 소식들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었는데, 우리 9월 초부터 재매수 타점 들어가면서 지니언스 최근 이슈에 집중해야 된다고 안내를 드리면서 아니나 다를까 당장 저번 주이죠. 자, 주말 동안에 공공기관 간의 신사업이 한 차례 더 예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소통방에서는요, 지니언스 제가 S등급으로 조정을 해드렸죠. 기존 A등급에서 S등급 상향 조정을 해드렸는데, 그러면서 제가 지니언스의 이런 하락장에 절대로 속지 마시라, 추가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제가 정확히 9월 25일에 S등급으로 상향 조정해드리면서 안내를 드렸고요. 제가 주말 사이에는 녹화 방송뿐만 아니라 LIVE 방송 진행하면서 추가 매수 안 들어가신 분 시초가에 들어가시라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저희 이선생 가족분들은요, 현재 4월달부터 총 4차에 걸친 매도 들어가면서 160%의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이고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들 안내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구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 없겠죠. 자, 제가 그래서 어제 주말에도 약속드렸습니다. 자, 오늘 5차 매도가 LIVE 방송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니, 오늘 4차 전략 매도 들어갔는데 윗꼬리 길게 나오는 상황에서 무슨 5차 매도가냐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현재 지니언스는요, 정책 수혜에 직격탄을 맞으며 글로벌 레퍼런스에 가속을 붙이고 있죠. 중동의 빅 이벤트에 연속 참가하면서 우리 민간 영역에서는 강력한 기술을 보유하는가 한편 북한 연계 첩보 캠페인에 대한 적발 리포트를 공개하는 등 이러한 보안의 이슈의 중심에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특히 3일 전인 금요일 오후 8시경 국가정보관리원인 대전 본원에서 UPS 리튬 배터리 폭발로 시작된 화재가, 자, 이불로 인해 정부 핵심 시스템 1급, 2급 시설이 멈추고, 자, 이는 중국 산업 스파이, 간첩 등 우리나라의 무비자 입국이 시행되는 당장 오늘부터 보안에 대한 취약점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이슈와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고, 지금은 윗꼬리가 잡히고 있지만 당장 이번 주 공공기관과의 신사업이 한 차례 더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 이러한 일정들 맞춰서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제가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에게는 당장 이번 주 공공기관과의 신사업 발표 일정에 따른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LIVE 방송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010-9791-3448 번호로 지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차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주 신사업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차매도가 그리고 이번 주 신사업 일정들 문자로 안내드릴 테니까 자, 위에 나온 전화번호로 지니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KT 그리고 롯데카드 해킹으로 인해서 보안에 대한 필요성이 부각되었고 보안주가 수혜를 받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었죠. 정부와 금융, 심지어 국정원에서도 보안의 통제 항목을 기존 100개에서 300개까지 늘리며 국가 사이버 안보에 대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안들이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니언스 또한 이에 발맞추어 당장 이번 주죠. 자, 공공기관들과의 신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들 맞춰서 순차적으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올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자, 치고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 한 번에 빵 치고 올라가는 게 우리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챙겨가셔야 된다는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마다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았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10번, 100번, 1000번, 10,000번의 수익을 보여드리더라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방송 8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이 무엇인지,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저와 함께 어깨 높이에서 수익 챙겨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신 분들은 위한 전화번호로 지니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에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지니언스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오차매도가 당장 이번 주 예정된 공공기관과의 신사업 일정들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영상 뒤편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는데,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오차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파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5가지, 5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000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LIVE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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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